논준모연구소의 김상하 소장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굉장히 좀 실무적인 내용입니다. 상당히 실무적인 그런 내용이죠. 실제로 논문을 작성을 하면서 자신의 연구 문제 또는 가설을 통계적인 분석에 의해서 검증을 하는 그런 방법을 사용한 분들께서 논문을 쓸 때, 실제로 논문을 이제 작성을 할 때 그 통계 분석을 어떤 순서에 의해서 서술을 할 것인가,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우선 이 통계 분석에 대한 서술 순서, 이것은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제 경험에 의해 비추어 볼 때 한 70%에서 80% 정도는 어느 학교, 어느 학과, 어느 지도교수나 좀 공통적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공통적인 부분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학교나 학과나 지도교수 스타일에 따라서 달라지는 부분들이 한 20에서 30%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헷갈린다, 헷갈린다 막 그런 말씀을 하실 때 이유가 뭐냐면, 이 20, 30% 정도 되는 뭐라고 해야 됩니까? 좀 독특한, 고유한 그런 스타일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이런 스타일의 문제는 여러분들이 다니시는 학교나 학과나 또는 지도 교수님이 지도를 하셨던 선배 논문을 찾아보고 이 스타일을 반드시 사전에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확인이 꼭 필요하다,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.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다가 아주 일반적인 이 7, 80%에 해당되는 이런 그 서술 순서의 방식을 적용을 시켜야죠. 자, 그러니까 이 부분을 꼭 기억을 좀 하시고, 제가 아주 일반적인, 평이한, 대중적인 그런 논문 통계 분석의 서술 순서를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우선 여러분들이 어떤 데이터를 구했다 라고 칩시다. 이 데이터를 어디서 구했느냐? 설문조사를 할 수도 있고, 또는 여러분들이 어디서 뭐 가지고 있는 패널 데이터나 아니면 이제 어디서 구한 뭐 다른 각종 데이터들이 있다고 칩시다.
그러면 이 데이터를 가지고 제일 처음에 뭐 제대로 이제 해당 소프트웨어에 맞게끔 코딩을 해야겠죠. 이제 코딩 처리를 하고 나서 이제 분석을 시작을 합니다. 자, 분석을 시작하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하는 거죠. 요이 땅 하면서 이제 시작을 하는 거죠. 제일 처음에 해야 될 것이, 이거는 이제 뭐 사람마다 이 분석을 하는 사람마다 약간씩 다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저는 제 경우를 말씀을 드릴게요. 실제로 여러분들이 논문 통계 분석을 의뢰를 많이 하시는데 의뢰의 장점이 뭐겠습니까? 뭐 일단 A 장점, 뭐 편하다? 과연 편할까? 이거를 편한 것을 장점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저는 절대 이게 장점이 될 수 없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또 하나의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? 저는 없다라고 봅니다. 장점 자체가 없다라고 봅니다. B, 단점이 뭐가 있을까요? 단점이 어떤 게 있냐면 비싸다가 있겠죠. 비싸다, 기간이 길다, 그 다음에 내용을 내가 모른다, 어떻게 된 상황인지 잘 모르겠다. 이게 단점이죠. 그래서 이제 의뢰가 별로 중요하지도 않고 의뢰가 그렇게 썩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의뢰를 자꾸 하시려고 하는데 아주 특수한 케이스만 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이제 내가 아는데, 사실 내가 좀 할 수 있는데 뭐 너무 바쁘다든지 아니면 이제 의뢰를 했다 하더라도 반드시 내가 어떤 스터디나 아니면 이제 다른 거를 통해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100% 이해를 할 수 있도록 무슨 보완 장치가 있다든지 뭐 이런 게 반드시 필요한 거죠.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거보다는, 의뢰보다는 그냥 같이 분석하는 거죠. 같이 분석, with, 같이 분석하는 거죠. 같이 분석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통계를 정말 분석을 잘 하시는 분들한테 한번 여쭤보세요. 굉장히 어려운 분석 이런 거 실제로 정말 몰입해서 분석을 하면 기간이 어느 정도 걸립니까? 한번 물어보세요. 뭐 며칠 걸립니다 이렇게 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. 대부분 몇 시간입니다. 몇 시간. 정말 잘하는 사람한테 물어보면.
정말 경험이 많고 정말 잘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몇 시간입니다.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과 함께 설명 들으면서 자신도 한번 직접 해보면서 배우면서 그렇게 몇 시간 만에 분석을 하게 되면 의뢰의 단점이었던 비싸지도 않고 뭐 몇 시간에 끝나니까 시간이 길지도 않죠. 그리고 내가 모르지도 않죠. 내가 다 보고 설명 듣고 들은 거를 또 듣고 또 듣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100% 이해가 되죠. 그래서 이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이제 저한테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. 데이터 들고 뭐 이거 같이 분석합시다 하면서 오시는 분들 제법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분들하고 같이 분석을 할 때 하는 스타일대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뭐냐면 어떻게 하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우선 이 모든 코딩된 데이터들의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뭐 클리닝이라고도 하고 한국말로는 정제화 작업이라고도 하고 뭐 그러죠. 어떤 것들이 있냐면 뭐 기본적으로 결측치에 대한 분석을 하고 결측치 분석이 있어요. 그 눈으로 대충 감으로 때려잡고 하는 그런 게 아닙니다. 실제로 분석하는 게 있어요. 결측치 분석을 하고, 그래서 결측치를 처리를 해주고, 그 다음에 어떤 그 정규성도 확인을 하고요. 이상치도 검사를 해서 이상한 값들을 다 걸러냅니다. 실제로 많이 걸러냅니다. 그렇게 해서 데이터에 대해서 조금 처리를 하죠. 그 다음에 두 번째 인구 통계 현황을 봅니다. 아, 아니다. 요거 전에 하는 것들이 있죠. 인구 통계를 하지 않고 두 번째 뭘 하냐면 측정 도구를 보죠. 측정 도구에 대한, 자, 첫 번째 타당성을 보고 두 번째 신뢰성을 봅니다. 자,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이 타당성이라는 것이 그 요인 분석을 말하는 거고, 신뢰성이라는 것이 그 신뢰도 분석을 말하는 거죠. 자, 이게 타당성을 우리가 흔히 요인 분석 이렇게 많이 이야기를 하죠. Factor analysis. 그 다음에 이제 신뢰성을 신뢰도 분석, 자, 요렇게 많이 합니다. 뭐 크론바 알파 값 요렇게 많이 하죠.
자, 그래서 이 단계를 거치고 나면 뭐를 하느냐? 세 번째, 변수 계산을 하죠. 변수 계산을 해 놓습니다. 자, 변수 계산을 이해를 하시려면 제 블로그나 아니면 이제 유튜브 강좌에서 이 그 측정 도구 구성이라는 측정 도구에 대한 그 강의를 해놓은 동영상이 있습니다. 그거를 좀 보시면은 이해가 되실 겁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네 번째 뭘 하냐면 이제 인구 통계 현황을 보죠. 어떤 응답자들의 개인적 배경 이런 것들을 보는 거죠. 자, 그리고 난 다음에 다섯 번째 상관관계 분석을 합니다. 이게 이제 좀 인과 모형이다 싶으면 상관관계 분석을 하는 거죠. 자, 여기다가 뭐 무조건 상관관계 분석을 한다는 게 아니고 이 모형이 좀 인과적인 모형이다 싶으면 상관관계 분석을 합니다. 인과 모형인 경우. 자, 인과 모형 요것도 요 관련된 동영상을 좀 보시면 좀 이해가 되실 겁니다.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이제 가설 검증을 하죠. 자, 근데 이게 이제 그냥 기본적인 포맷이에요. 기본적인 포맷인데 여기서 좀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좀 아셔야 될 것은 어떤 거냐면, 자, 1번에서 자, 여기서 그리고 여기서 인구 통계 현황 여기서 요 두 군데에서 어떤 일이 나타나냐면 요 두 개의 과정을 통해서 응답자의 샘플 수가 조정이 됩니다. 좀 작아지겠죠? 조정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 측정 도구의 타당성과 신뢰성에서 어떤 일이 발생을 하냐면, 자, 문항이 조정이 됩니다. 작아지겠죠. 뭐 제거되거나 그렇게 되겠죠. 자, 그래서 요거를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. 요거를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.
그래서 이제 뭔가 여기에서 샘플이나 문항이 바뀌게 되죠. 자, 바뀌게 된 게 정확하게 확인이 되면 그 다음에 이 상관관계를 통해서 기본적으로 만약 인과모형이라면 상관관계를 통해서 인과모형이라면 뭘 하냐면 가설검증에 대한 일종의 뭐라고 해야 됩니까? 조감을 해본다? 뭐 이게 될까? 뭐 이런 것들 해서 이게 예를 들어서 인과모형인데 상관관계가 안 나와 이러면 뭔가 모형을 좀 수정해야 되는 거죠. 아니면 포기하든가 뭔가 이제 될까에 대한 부분을 좀 미리 살펴보는 거죠. 조감해 본다. 그리고 어떤 독립변수끼리 어떤 다중공선성의 공선성의 문제가 나타날까 뭐 이런 것도 한번 본다든지. 그래서 상관관계 분석을 먼저 해보고 모형 수정을 미리 수정을 좀 들어가는 거죠. 아니면 이제 가설 검증에 대한 예측을 좀 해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상관관계 분석은 이런 목적으로 많이 이용을 합니다. 그래서 상관관계 분석으로 인해서 가설 검증을 하는 경우는 좀 드물죠. 자, 이런 경우는 좀 드물다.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가설 검증으로 넘어가는 거죠. 자, 이게 이제 아주 기본적인 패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물론 내가 가설 검증을 제일 마지막에 했었던 이 가설 검증을 인과적인 모형이기는 한데 이게 어떤 뭐 대표적인 게 회귀 모형과 그리고 구조방정식 모형으로 좀 이렇게 대비를 시킬 수가 있어요. 근데 이제 우리가 앞에서 봤던 자, 이 모형은, 이 순서는 대체적으로 회귀 모형을 우리가 가설 검증의 연구 모형으로 설정했을 때 시행하는 일반적인 방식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가설 검증을 구조방정식 모형에 의해서 검증을 하겠다라고 연구 설계를 했다면 여기에서 약간 변형되죠. 약간 변형되는 게 있습니다. 어떤 거냐면 어떤 측정 도구에 대한 그 타당성과 신뢰성에 대한 이 분석의 로직 순서가 구조방정식 모형에서 요구하는 순서로 바뀌게 됩니다.
그래서 이제 무슨 뭐 1차 CFA를 거쳐서 그 다음에 주로 생략을 많이 하지만 2차 CFA를 거치고 그 다음에 뭐 이거는 저만 쓰는 용어인데 3차 CFA, 요걸 이제 원래 교재 같은 곳에서는 측정 모델 분석이라고 하죠. 측정 모형 분석, 뭐 측정 모델 분석 뭐 이렇게 합니다. 근데 이제 요 1, 2차를 끝내고 나서 변수 계산을 실시하죠. 그리고 3차인 측정 모델에서 그 CR이라고 해서 개념 신뢰도를 뽑죠. 그리고 이제 평균 분산 추출 값을 뽑아 가지고 이 평균 분산 추출 값과 이제 상관관계 R 값을 비교해서 루트 AVE, 절대값 AVE가 R보다 크다 또는 R 제곱보다 그냥 AVE가 크다. 뭐 둘 중에 하나 똑같은 거니까 둘 중에 하나를 검증을 해서 판별 타당도를 우리가 검사를 합니다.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. 그때 어차피 R제곱이 계산이 되죠. 이건 이제 측정 변수 간에 R제곱이 계산이 되고, 또 구조방정식 모형은 잠재 변수라는 게 생기기 때문에 잠재 변수 간의 상관관계 값도 계산을 합니다. 그래서 상관관계가 두 가지가 나오는 거죠. 이제 측정 변수의 상관관계 R은 판별 타당도를 검사하기 위해서 AVE 값과 비교를 하기 위해서 주로 많이 계산이 되기도 합니다. 용도가. 그래서 이제 좀 바뀌어요. 예, 요거는 이제 그래서 구조방정식 모형은 구조방정식 모형의 로직이 따로 있는 편입니다. 그래서 요 로직을 좀 따라야 되고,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, 앞에서 말하는 이 로직은, 이 순서는 구조방정식 모형에 적용시키기는 조금 애매한 뭐 그런 모형이다, 순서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구조방정식은 구조방정식대로 따로 뭐 설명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좀 어렵죠, 구조방정식은. 그리고 이제 회귀 모형이 아닌 요렇게 돼야 되겠네요. 회귀 모형이 아닌 어떤 그 집단 간 차이라든지 뭐 분류라든지 요런 다른 모형은 또 비슷한 면도 있지만 조금 이제 다르게 가기도 합니다. 요건 이제 또 별도로 설명하는 게 낫겠죠.
오늘은 이제 인과관계 모형에 의해서 이게 가장 많은 연구 모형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평이한. 그리고 가끔 가다 보면 이제 어떤 학과 어떤 교수님들은 측정 도구를 다른 타당성이 인정된 논문에서 가져온 경우라면 뭐 굳이 이 요인 분석을 할 필요가 있겠느냐, 할 필요 없다, 뭐 이렇게 하지 마라, 뭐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, 뭐 신뢰도만 봐라, 심지어는 신뢰도도 볼 필요 없다, 뭐 이런 교수님도 저는 본 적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패턴을 너무 고집은 하지 마시고 아주 기본적인 패턴이라 생각하고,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학교의 스타일을 먼저 확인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우리 지도 교수님이 지도해서 통과가 된 선배 논문을 보고, 아, 어떤 식으로, 어떤 스타일의 서술 방식으로 어떤 순서로 분석이 되고 있다, 이걸 먼저 검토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확인을 해서 기본적인 패턴에 적용을 시키면 무리 없는 논문 통계 분석의 서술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